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지역주택조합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역주택조합 성공하는 법. 이거 지금 준비 중이신 분들이거나 아니면 여기저기 광고나 지인들 소개로 지금 지역주택조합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꼭 한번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좀 도움이 될 만한 말씀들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이 지역주택조합, 줄여서 지주택이라고 하죠. 지주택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이제 성공할 수 있는 그냥 확실한 방법을 우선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이 지역주택조합이 <clears throat> 무주택자나 85제곱미터 이하 전용면적 갖고 계신 분들, 이제 지방 같은 경우는 이거 가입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 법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분들 아무것도 없는, 즉 돈만 갖고 아파트를 사시려고 하는 거니까, 새 아파트를. 근데 대부분 이 지역주택조합이 약간 구도심, 근데 기반시설 이런 거 나쁘지 않아요. 주변에 학교도 있고, 마트도 있고, 역 같은 데도 가깝고, 심지어는 상업지역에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요즘 서울 같은 경우에 구도심, 연신내 아마 지금 한창 올해 연초부터 1차, 2차 설명회 하고 있는데, 저도 가서 들어봤습니다만 정말 알맹이는 쏙 빼고 시행사 입장에서 시행사를 위한, 철저하게 시행사만을 위한 그런 설명을 하고 있더라고요. 거기 모이신 대다수 분들이 그 지역 토지주 분들, 또 관심 있는 분들 모이셨던데, 연세도 많으시고 부동산의 경험이 사고팔아는 해보셨겠지만 그닥 그렇게 질문도 없으신 거 보면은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들을 모아놓고 시행사가 구워 삼는 듯한 그런 인상을 받았습니다. 지역주택조합이 왜 안 되냐, 왜 하지 말아야 되느냐. 이 조합원 모아서 그 홍보관을 멋있게 지어놓습니다. 좋은데 절대 분양관 아니에요. 절대 분양관 아닙니다. 분양관이라는 용어는 쓸 수가 없어요. 분양관, 홍보관 그 법률적으로 차이가 되게 큽니다. 분양은 분양 허가를 받아서 정상적으로 진행이 되는 그런 곳에 분양관이라는 명칭을 쓸 수 있는 것이고, 홍보관은 그냥 홍보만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구별을 잘 못하죠. 그냥 들어갈 때 이게 홍보관이라고 써놔도 홍보관이 분양관인가 보다 그러고 들어가시니까. 자, 그럼 한번 좀 자세히 한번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행사 배만 불려주는 최악의 제도예요. 이게 과거에 그 무주택자들 집 구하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집을 좀 쉽게, 아파트를 쉽게 분양받을 수 있게 만든 제도입니다. 무척 그 당시 좋은 제도였어요. 하지만 이 머리 좋으신 분들이 이거를 전부 악용을 하고 있습니다. 성공 사례는 10%가 되질 않습니다. 10%가 아니라 저는 성공 사례를 심지어는 본 적도 없는 것 같아요. 최근 들어서. 이 시행사는 말 그대로 조합원 여러분들의 돈을 갖고 홍보관, 운영비, 월급 전부 거기서 나가요. 자, 그러면 이 시행사는 왜 이걸 하느냐? 일단 이걸 진행하는 동안은 자기들 비용 이거 다 조합원들 부담으로 다 쓸 수가 있어요. 자기 돈 하나도 안 들이고. 정말 천재들이죠. 여기 속는 게 정말 나중에 보면 말이 안 나오실 겁니다. 자, 우선 진행 과정을 보면 토지주들 50%의 토지 사용 승낙서, 동의서, 인감 제출해서 조합 설립 인가 받아서 조합원 모집, 이거 가능합니다. 50%. 그 지역에 뭐 토지주들 당장 이 토지 사용 승낙서 해주세요. 그분들이 모르고 해주시는 겁니다. 그분들은 아파트 못 받으세요. 그 나중에 토지대금을 받으시는 겁니다. 그거 모르시죠. 그분들한테 모아놓고선 아파트를 받는다는 둥, 이분들 다 사셔야 되는 거예요. 집 처분하고 무주택자 자격 갖춰서 아파트를 받아야 되는 건데, 이 정말 그 달콤한 말로 일단 동의서를 받고 조합 설립 인가를 받아내기 위해서 온갖 온갖 거짓말을 합니다. 법의 법망을 피해서 살살. 조합원들의 돈과 대출로 토지 매입을 시작합니다. 그렇게 해서. 자, 여기서부터 이제 조합원들의 고난이 시작되죠. 여러분이 만약에 그 지역에 토지주고 내가 뭐 토지 사용 승낙서나 동의서를 주지 않으신 나머지 50%라고 하신다면 이걸 이 감정 금액대로 파시겠어요? 절대 안 팝니다. 감정가대로 매입할 수도 없어요. 법대로. 법이 그렇게 돼 있지는 않습니다. 무조건 호가대로 줘야 됩니다. 토지주가 팔고 싶은 금액으로 팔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주변 시세가 지금 한 1200이다. 2000 불러도 됩니다. 3000도 돼요. 왜? 95% 이상을 매입을 해야 나머지를 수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거를 토지 매입이 들어가기 시작하면 거기 계신 분들은 전부 이 지주택에 대해서 박사가 되기 시작합니다. 왜? 그 주변에 있는 부동산들이 같이 그 시행사들하고 협력해서 지주들을 이제 설득을 하죠. 그 부동산들을 제외한 나머지 부동산들 방문해 보시면 물론 아는 부동산들은 알 수가 있겠지, 모르시는 분들은 또 모르시겠죠.
아는 분들은 이거 하지 말라고 하죠. 하지 말라고 하는 부동산이 정상적인 겁니다. 그거 하라고 꼬시는 부동산이 있으면 거기 다시 방문하지 마세요. 돈이 정말 얼마나 많이 들어가는지 나열할 수 없을 정도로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운영비는 뭐 물 쓰듯이 쓰고, 인허가비, 설계비, 인허가 받기도 설계를 해야 되겠죠. 설계비도 엄청나게 비싸게 줄 거예요. 자기 돈들 아니니까. 인건비, 뭐 또 유흥비를 또 많이 탕진을 하겠죠. 이렇게 해서 진행이 됩니다. 이거를 조합원들은 알 수가 없어요, 제대로. 그나마 95% 이상 확보돼서 이게 지주택이 간다 한들 그 많은 비용을 떠안고 그 조합원들은 그냥 일반 아파트를 사는 것보다 더 비싼 아파트를 사게 됩니다. 그나마 옛날에는 이 조합원 탈퇴가 어려웠습니다. 근데 뭐 심지어는 뭐 극단적인 선택하시는 분들도 있었고, 뭐 일가족이 뭐 그런 사건 사고들이 많다 보니까 지금은 어느 시점에서 조합 탈퇴는 가능해졌어요. 그 많은 뭐 분들이 노력을 하셨습니다. 그 뭐 변호사분들도 이 지주택에 대해서 문제점과 이거 끊임없이 투쟁을 하면서 결국은 지금은 법이 조금 바뀌어서 그나마 손해보고 손을 털 수는 있게 됐는데, 그때까지 잃어버린 내 돈은 찾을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더 깊숙이 발이 빠지는 거죠, 지주택에. 결국은 시행사는 시행사대로, 건설사는 건설사대로 손해 하나 보지 않습니다. 다 조합원들이 가입돼서 그 낸 돈으로 계속 추가 분담 내고 해서 나중에 조합원은 뭐 시세의 70% 준다, 80% 준다. 그 비용이 이미 주변 새 아파트보다 비쌀 수밖에 없어요. 이게 비정상적인 아파트입니다. 그 재건축하고 지주택하고 많이들 헷갈리시는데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재개발 재건축은 땅을 갖고 있는 분들, 그 지분으로라도 토지를 소유하고 있는 분들이 하는 게 재개발 재건축입니다. 그러다 보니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아무래도 서로의 이익이 좀 다르다 보니까 생각하는 것도 다르고, 그래서 좀 오래 걸리다 보니까 그런 단점만 부각시켜서 지주택은 빠르다, 이런 식으로 조합원들을 현혹시키는 겁니다. 지주택이 정말 그렇게 쉽고 좋은 제도라고 한다면 왜 정부에서는 모든 아파트를 그런 식으로 분양하지 않겠습니까? 이 제도를 만들어 놓고 뜯어고치지 않는 이 자체도 지금 문제가 있어요. 이 95%라는 거는 정말 이게 얼마나 위험한 건지도 잘 모르고 있는 겁니다. 사실 또 95%를 안 해놓으면 토지주들의 재산권을 또 침해하는 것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도 만약에 지주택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습니다. 하셔야죠. 아마 내가 하는 지주택은 아닐 것이다라는 그런 착각을 아마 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은데, 뭐 과거에 뭐 이 시사고발 프로그램에도 몇 번 나왔고 뭐 뉴스에서도 심심찮게 다뤘던 이 문제가 바로 이 지역주택조합입니다. 지역주택조합 가입해서 성공하신 분들 연락 좀 주시고요. 이 지역주택조합을 하려고 마음을 혹시 먹으셨다 이 영상을 보시고 좀 고민에 빠지신 분들 고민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하지 마세요. 혹시라도 뭐 내 돈 얼마 들어갔다 <clears throat> 거기서 포기하시는 게 훨씬 이익이실 겁니다. 이미 손해는 본 거고 그 돈은 내 돈 아니라고 생각하시고, 자, 지역주택조합 뭐 더 깊게 설명해 드려봐야 뭐 어차피 여기까지 들으시면 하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이 드셨을 겁니다. 대부분. 그런 상황에서 뭐 지역주택조합에 대해서 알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저희가 뭐 과거 뭐 이 공부도 뭐 공법 공부나 이런 걸 할 때 지역주택조합이 나오긴 하지만 참 취지는 좋은데 이 현실에서는 정말 이 서민들 등골 빨아먹는 제도라는 거. 자, 여기까지 오늘 그 방송을 마치고요. 꼭 당부드리겠습니다. 지역주택조합 하지 마십시오. 네, 감사합니다.